자, 여러분들 이분 계정 진행을 할게요. 일단 메시지 먼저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랩대님 안녕하세요. 랩대님이 퍼호출에 배지 보조 붙여주신 게 어저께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연수 다녀오느라 모마 한 달 정도 쉬었는데 신행템도 많이 나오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랩대님 판단을 믿고 제 모든 다이아와 골드를 맡길게요. 신행템 저격 부탁드리고 보조분 여건이 된다면 불추랑 추바 바꿔주세요. 저격 성공하면 남은 다이아는 킵 해주세요. 모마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하면서 약 10만원 정도 현질한 계정이에요. 계정 평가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은 10만원 현질하셨다는 이 계정 평가부터 먼저 진행을 할게요. 10만원 현질. 스바 있으시고 불추 초건장, 불추 프랭크 아이바. 보조 볼까요? 공방 좋고 첫턴 더블 좋아, 더블업 좋아, 호출 도면의 천짓, good good. 불추의 호출, 초건장, 그리고 뭐 순실서, 블랙홀, 빛강마, 강불발. 자, 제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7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빨딱도 비눗방울도 그 외에 뭐 뉴타운이라든지 나머지도 없고요. 7점 정도 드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캐릭터 점수 볼게요. 캐릭터 점수, 할로윈 이안, 털보 아저씨. 이건 또 갖고 계시네. 트리커 갖고 계시네. 이거 12캐인데. 딱 이벤트 한 번만 뿌리고 안 뿌렸죠? 이 트리커도 여러분들 벌써 작년 5월달 캐릭입니다. 벌써. 급식드 믹스. 자, 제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5점 드릴게요. 5점도 좀 많이 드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다 뿌리는 캐릭터만 갖고 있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그럼 진행을 하겠습니다.
Alright, it's gonna be okay, baby.
자, 둘리님 어서 오시고요. 노래 제목 히히하헤호.
올비.
잠에서 깬 상태로 너의 두 눈을 봐. 잠에서 깬 상태로 너의 두 눈을 봐. What else do you want me to do? What else do you want me to do?
니 뭐냐고 님께서 10개 감사하고요.
랩대님 고생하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너만 보면 난 기분이 좋아져.
오케이. 슈르르르르르 빼라랑. 올비. 일단 미션 클리어를 좀 합시다. 다이아 포인트 주인님께서 가루로 바꿔달라고 하셨으니까 가루 갈게요. 아무래도 2월 코인 10개를 수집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한다고 하십니다. 자, 가루로 바꾸겠습니다. 따스 따스! B4A1. 오! 도면. 네, 이미 도면 갖고 계신 분이죠. 없었으면 대박이긴 하지만 이미 있으십니다. 야, 이분 행템 보관함 상태가 너무 좁아 터졌는데. 슈병건. 자, 다크 애시드님 5개 감사하고요. B4A1. 빛성기 중복됐어요.
4인전 때 확인 인형 뽑기 맵이랑 요새맵 리믹스를 메일로 보내놨습니다.
요새 맵은 글쎄요, 4인전을 안 해서 틀 일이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되지 않을까. 예, 무튼 알겠습니다.
랩대 대수요님 들어가시고요. 오! 오! 야! 추격자 하이바입니다. 좋아요. 일단 스바가 있으셨는데, 아, 추바도 있으셨구나. 중복 대수요. 나오긴 나왔는데 중복이냐. 일단 다 강화할게요. 슈르르르르르 빼르르.
Let me say love, I love you straight through the night. Girl, me have the grip, you so make me squeeze you tight. 'Cause I promise if you let me go, I'ma do you right.
아, 요새 맵 특유의 그 웅장함이 또 잘 또 편곡이 돼가지고, 그래, 알겠습니다. 굳이 뭐 요새 맵이 아니더라도, 틀어보겠습니다. 나중에. 빛건장. 자, 가자. 자, 이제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고, 7개를 뽑아야 되는데, 다이아는 4700개. 아, 쉽진 않아 보입니다. 따스, 따스! 야, 쌍풀팔! 오호. 랩대님, 모마는 가만 보니까 역캐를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저도 남캐릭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항상 보면은 거의 90%는 역캐릭만 나오죠. 가끔씩마다 남캐, 가끔씩 나올랑 말랑이고. 가자. 슈르르르르르 빼라롱. 빛성기.
오! 추명건, 빛각마. 자, 뿌띠쭈님 어서 오시고요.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5개만 더 뽑으면 돼. 좋아요. 랩대님, 어뷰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랭커 보상 받으려고 하나요? 랭커 보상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하루 종일, 하루에도 몇 시간씩 해야 되는 건데. 랭킹 보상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이 주나요? 쥐뿔도 안 주죠. 1등 진짜 여러분들 하루에 10시간씩 쇠 빠지게 모마만 일주일에 70시간 해가지고 해서 받는 게 750다이아입니다. 750다이아 5만원 충전하면은 바로 얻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리고 큐브나 이런 걸로 요즘 750다이아 먹는 거 모으는 거 어렵지도 않아요. 이것 때문에 하겠습니까? 골드 때문에 하는 거죠. 왜냐면 랭킹 점수가 모이면서 골드도 같이 벌리니까, 예, 골드 때문이 크다고 봐야죠. 그리고 가끔씩 홍보 차원에서 1등 되면 사람들이 보니까 그 상태 메시지에 무슨 뭐 본인 뭐 팸을 홍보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뭐 가게를 홍보한다든가 뭐 저 그런 거 자주 봤거든요. 가자. 조개님 어서 오시고요. S인데? 영빛. 슈르르르르 빼라롱. 4인전 스케줄 끝나고 진행합니다. 네, 이제 스케줄 저기 4명 남았으니까 끝나고 할게요. 이거 한짜냐님 5개 고맙습니다. 일단 A 플러스 S로 강화해야 되겠구만.
랩해도 됐냐?
그냥 가자.
자, 인선님께서 또 팬가입 감사하고요. 오, 자, 좋아. 궤도 인술사 하나 나왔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몇 개죠? 5개입니까? 이제 5개네. 좋아. 그럼 이제 4개만 먹으면 되겠구만. 좋아요. 자, 가자! 자, 금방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슈르르르르르 빼라라.
12시가 되면 닥쳐요. 조금만 서둘러줄래요? 난난난난 knock on my door.
자, 우리 또 프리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내 맘속에 출입문이 어딘가 필요해.
고맙습니다.
Someone 자꾸자꾸 서성이네. 몰래 몰래 훔쳐보네.
B4A1.
Knock on my door. 원하만 해도 playboy 또 보나마나
일단 강화하자.
필요해. 낭나 내 맘이 열리게 두드려.
넉넉? 저거 걔 샤샤샤인데 목소리가 왜 중요한 부분만 그 친구가 하지? 그 친구가 그 트와이스 실세입니까? 저 부분이 딱 포인트인데. 샤샤샤 그 친구가 하고 있네. 목소리가 딱 들어도. 가자. 야, 우리 또 프리링님 This is Sparta! 300개! 야, 프리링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이면 everything's gonna be okay. 어떻게 벌써 왔나봐. 잠시만 기다려줄래요? 혼자 있을 때 훅 들어와. 정신없이 날 흔들어 놔. 지금 이
랩대님 행템 없는 거 있나요? 지금 현재는 다 갖고 있습니다. 갓개비까지 최근에 뽑아가지고. 그렇지! 이제 그럼 3개만 더 먹으면 되겠구만. 트와이스 이거 신곡이 된 지 지금 20분밖에 안 됐는데 들어보니까 이번 곡도 좀 오래 갈 것 같네요. JYP가 트와이스에 신경 더럽게 많이 쓰는구만. 그럴 수밖에 없지. 야, 우리 또, 야, 프리링님 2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B4A1.
B2A3, B4A1. 설마 저기 이 노래 발음할 때 크녹 크녹 이렇게 얘기하는 저 영알못은 없겠지. 극혐인데 진짜. 그러면 가자. 가자! 으아! 야! 불초 살해 첼라! 와, 불초 없지 않았냐? 아! 하나, 둘. 아이고, 불초 두 개나 있으시네. 아, 중복됐어요. 야, 좀비 인형 오랜만이다. 야, 이 좀비 인형이 2주년 때 좀비 맵이 출시됐을 때 뿌렸던 행템이죠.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은 몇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램님 퀵뷰부타님 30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스케줄 3명 남았고요.
지금 21살의 어린 나이로 바깥 세계로 시기와 배신 그리고 검은
자, 궤도의 코인. 자, 이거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시절 순수함 사라지고
몇 개입니까? 8개! 자, 하나만 더! 딱 하나만 더! 좋습니다.
올라가 소리 질러 미친 듯이 하지만 메아리는 내게 혼자는 필요한 말로 돌아와 빗속으로 날아와
하나만 더 뽑으면 됩니다.
갑자기 날고 싶은 생각이 나 자유를 향해 순수를 위해 어지러운 세상을 피해 나의 소중한 시절을 찾아 저 높은 우주에 다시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 그냥 끝까지 잃어버린 기억 속에 찾아가 또래 친구와 같이 놀고 싶어 오직 바라는 것은 넓은 동산에 누워
슈르르르르르 빼라랑. 별풍 선장. 일단 요거 가로 다 바꿔줄게요.
Just a state of mind.
아, 진짜 두 개, 하나만 더 뽑자, 진짜. 럭키 마일리지 지금 이게 두 번 뽑을 수 있으니까 나오겠지, 하나쯤은? 아! 아! 안 나왔네. 아, 안 나왔어.
Just a state of mind. Yeah. 끊어진 전기 꼭꼭 어른 내 방구석에
자, 다이아 이제 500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두 번째 생에 나는 간절히 기도했지.
B4A1.
책임지지 못할 날 왜 땅에 보내냐고.
이거 한짜냐님께서 5개 감사드리고요.
다른 골목길에 길을 잃은 나의 뒤에 맞춰 I take a step slower. 모든 게 난 지겨워. 모두의 미소
야, 하나 나와야 돼. 아!
이대로 포기하기 너무 일러.
이건 너무 아까운데.
그만 싸워 같은 것들아.
마저봐줘야 얼굴을 바라봐줘.
아,
별들을 무심코 똑딱거리는 바늘을 돌려 이제
9개 못 모으면은 접보로 하나 주겠죠? 글쎄요, 주인님, 글쎄요. 하나를 줄지 안 줄지 모르겠네요. 우선은 기다려 보시고요. 아직 줄 가능성은 남았으니까. 하, 진짜 아깝네. 아, 접보로 뭐 주길 바래야죠. 자, 이제 그러면은 뭐 아쉬움을 뒤로 하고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님 이거 뭘로 까면 되죠? 파산입니까? 독점입니까? 자, 이 파산으로 갈까요? 독점으로 갈까요?
Sometimes I wish that I could turn the hand of time back so I could rewrite the wrong and put my life back on the right track. 되찾고 싶어 잊어버린
대리현질 하라고? 뭐 5,000원이나 10,000원짜리면 제가 뭐 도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7008기 내 인생 끝까지 가볼래.
이게 궤도의 코인이나 7강 재료가 나오는 이게 300다이아 30,000원이거든요. 확정도 아니에요. A 플러스 재료 ABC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도와드려도 이게 또 도움이 안 될지 몰라서. 자, 주님 이거 파산으로 갈까요? 아, 제가 판단해서 뽑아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은 빨딱은 없으시고 뉴타운도 없으시니 독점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함 해보라고? 선물함 왜요? 선물함에 있을 리가 없잖아. 이거 깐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건 아니고 마일리지로만 뽑아야 되는데, 예, 마일리지를 뽑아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마일리지 3점을 못 채우죠.
나를 안아주던 너의 그 손길도 지켜주겠다던 그 약속도
다이아? 몇 개냐? 아, 50개밖에 안 주네. 아, 최소 300개는 있어야 되는데.
많이 아팠니, 많이 울었니, 이런 내가 정말 미운 거니, 나를 사랑한 기억조차 지운 거니, 그런 거니.
아, 고큐 없냐고요? 야, 주인님 고큐 있으면 있다고 진작 말을 하시지. 에이, 예, 주인님. 자, 다이아 131개 이상만 나오면 됩니다. 자, 가자! 아!
10 하! 타! 아이, 뭐야! 이거나 가자. 자, 독점으로 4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라도 좀 대박이 나야 될 텐데. 갑시다! 가자! 빛성기. 자, 두 번째 결과는 별풍 선장. 자, 마지막! 네 번째 결과는 힐링 있네. 자, 그러면요, 지금 마일리지가 0.9점이죠. 이거 어떻게 좀 채워봅시다. 3점까지. 우선은 행법을 한번 할게요. 한번 해주고, 그럼 2점까지는 찰 거란 말이죠. 1.8이죠. 1.8이니까 지금부터 보관함이 있는 거 다 깝니다. 그래서 3점 채웁니다. 채워서 마지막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까요. 그냥 인정사정은 볼 거 없이 그냥 다 까다 보면 될 거야. 이제 자, 다 해버리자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2점 됐죠? 이런 식으로 3점 채우면 됩니다. 갑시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2.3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야야야, 5개짜리는 까면 손해인데 이러면 보관함만 꽉 차고, 아, 이거는 안 되는데. 자, 일단 재료로 쓰자. 이렇게 좀. 자, 이렇게 따스 따스. 자, 2.4 금방 찹니다. 2.5. 자, 각입니다. 3점 갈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2.7, 2.8 다 왔어! 3점 채울 수 있어. 할 수 있어. 2.9 마지막 3점! 자, 이제 여기에서 딱 하나만 나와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발. 자, 3점 가자! 제발 여기에서 나와야 돼, 무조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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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후.
가자! 야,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자, 제발 나오면 성공이거든요. 결과는 이야! 나왔어! 이야! 서를 질러! 이야! 야, 결국 쥐어짜서 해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걸 이렇게 결국 뽑았네. 이야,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래, 8개에서 끊기면은 뭔가 좀 되게 좀 찝찝하죠. 이렇게 딱 시원하게 성공을 해야지. 아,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야, 마지막에 오졌다, 쥐어짜기. 지렸다. 자, 바로 S 플러스까지 올릴게요. 영빈 있냐? 있으면 돌리고요. 있네요, 2개. 자, 돌려보자고요.
추천 뿅.
우리 자기 추천 고마워. 우와! 보조 판방의 공방까지 다시 한번 서르 채널. 이야, 이분 뭐 축계정이네, 막판에. 한방에 공격방어까지. 정말 축하드리고요. 씹어진다는 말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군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야, 자, 이렇게 해서 괴술서 뽑고 공방까지 너무 축하드립니다. 넘어갈게요. 야, 개파하고 도망칠 뻔 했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결과가 반전이 있을 줄이야.